안녕하세요. 리디아 선교사입니다. 조철환 선교사의 원고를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저희 부부는 뉴질랜드에서 엘리야의 소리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엘리야의 소리 261회 방송 주제는 사망 권세를 이긴 그리스도 4 속죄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성취한 속죄는 성경의 모든 계시의 중심입니다. 속죄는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된 죄인과 하나님의 화해를 뜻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셨다고 말씀합니다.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히브리서 2장 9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님 선지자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예수님에게 담당시켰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사야 53장 6절 말씀입니다. 한글 성경이 죄악으로 번역하고 있는 단어는 거역을 뜻하기도 합니다. 이사야 53장 6절은 전 인류의 거역을 요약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각기 제 길로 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거역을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두의 거역을 지고 십자가에 매달렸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 우리 모두의 거역으로 인한 질병과 거절과 고통과 죽음이 예수께 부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기업 물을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죽음을 맛보신 것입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하실 고통을 다음과 같이 예언적으로 묘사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실제로 십자가에 처형되는 시점부터 약 700년 전에 기록되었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이사야 53장 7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의 이 예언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통해 정확하게 실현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곤욕을 당할 때에 입을 열지 않았고 신문을 당하고 처형되었으며 죽은 후에 아리마대의 요셉이란 부자의 무덤에 묻혔습니다. 예수님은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죄인의 죽음을 죽었습니다. 이사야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기 영혼을 속건 제물로 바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했다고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이사야 53장 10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전 인류의 죄를 담당하기 위하여 자기를 속건제물로 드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이사야의 입술을 빌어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악을 친히 담당함으로써 우리를 의롭게 하셨다는 뜻입니다. 레위기 17장에는 다음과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레위기 17장 11절 말씀입니다.
한글 성경이 여기서 생명으로 번역하고 있는 단어의 히브리어는 혼을 뜻하므로 육체의 혼은 피에 있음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렸을 때 그는 자기의 혼을 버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자기 혼을 속건제물로 바쳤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속건제물이 되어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시켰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기업을 물을 자로 우리의 원수인 마귀를 멸하시고 우리의 기업을 회복시킨 것입니다. 엘리야의 소리 방송 시청자 여러분, 엘리야의 소리 262회 방송 주제는 사망 권세를 이긴 그리스도 5 부활입니다. 2025년 3월 15일 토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